찌르기 춤 하나로 가요계를 평정했던 칠공팔공 디스코의 여왕.
그렇지만 외롭지 않네. 아직도 그대는
강렬한 허스키 보이스로 부른 수많은 명곡들.
봄빛 속에 떠난 사람.
가요계 전무후무한 기록들을 써내려온 전설의 디바 이은하. 수술대 위에 또다시 누워야 한다는 무거운 현실 앞에 밀려드는 건 한숨뿐인데요. 결국 그동안 용케 버텨온 마음이 무너져 버리고 맙니다.
다 내 탓인데.
사찰에 기거 중인 스타가 있다? 한때 가요계를 주름잡던 가수가 절에서 보살로 살고 있다는데, 한달음에 달려간 경기도에 자리한 한 대형 사찰. 오로지 정성 들여 절을 올리는 데 집중해 있는 한 사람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마스크에 가려져 있긴 하지만 어딘지 낯이 익은 얼굴.
네, 가수 이은하 맞습니다.
뜻밖의 장소에서 만난 가요계 전설 가수 이은하. 찌르기 춤 하나로 가요계를 평정했던 칠공팔공 디스코의 여왕.
그렇지만 외롭지 않네. 아직도 그대는
강렬한 허스키 보이스로 부른 수많은 명곡들.
봄빛 속에 떠난 사람.
가요계 전무후무한 기록들을 써내려온 전설의 디바 이은하. 무대의 화려한 모습을 뒤로하고 절에서 생활하고 있는 이은하. 그녀에겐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속세를 떠나 있는 이은하의 속사정을 만나봅니다. 지친 몸과 마음을 안고 속세에 시달린 이들이 찾아드는 곳. 사찰의 고즈넉한 풍경 속에서 마주한 가수 이은하. 무대에서 반짝이던 모습이 뇌리에 남아설까? 수수한 차림의 그녀가 낯설게 느껴집니다.
절에 머무는 여느 보살들처럼 일손을 도우며 생활하고 있다는 그녀. 어딜 가나 대접받는 스타이지만 이곳에선 누구나 평등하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좀 잘은 못하지만 혹시 제가 도와드릴 일 있나 싶어서. 아, 아 그러겠습니다. 네. 봉사의 개념이기 때문에.
보시라고.
아, 제가.
그렇죠.
네.
그냥 오시면 되지 뭘 또 도와준다고 하세요.
아이, 그냥 뭐 그래도 그냥 이거 제가 뭐 잘 할 줄 몰라요. 곰손이라. 아이, 맨날 맛있는 거 주시는데. <laughs> 예.
네, 그래요. 네.
점심 준비가 한창인 공양간을 찾은 이은하. 이곳에서 부지런히 몸을 움직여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것 또한 하나의 수행.
뭐 제가 맨날 얻어먹으니까 죄송해서 사실 뭐 제가 잘해서 하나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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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이라도 하나 더 보태겠다고 그냥 잠시 도와드리는 것 뿐이지 뭐 다 하셔요 그냥. 진땀 난다, 진땀 나.
하지만 넘치는 의욕만큼 실력이 따라주질 않는데요.
맞는 거야 어떻게 나 모르겠다 이거.
선생님, 그 요리를 많이 안 해보신 것 같네요.
어색하죠? <laughs> 바다만 먹어봤지. 할 줄 아는 건 노래밖에 없어. <laughs> 어, 노래하는 게 전 제일 쉬워요. <laughs>
어린 나이부터 가수로 활동하느라 누리지 못했던 평범한 일상들. 조금 늦은 나이지만 이곳에 와서 새로운 것들을 하나둘씩 배워나가고 있답니다.
옛날엔 뭐 바빠, 바쁘기도 했고 공연만 했고 음식을 만들 시간이 있나 뭐. 근데 이제 지금 와서 배우려, 배우려니까 이제 엄마는 아프고, 예, 이제는 또 병 드시고 그래서 이렇게 와서라도 또 인생 언니들한테 또 한 수 배우고 합니다.
어딜 가나 대접받는 탑스타로 살아왔던 이은하. 이곳에선 평범한 보살 중의 한 사람으로 살며 제대로 인생 공부 중이죠.
어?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주방까지 들어오셔요, 스님.
아, 옛날에 저 팬이었습니다, 목사님.
아, 죄송.
예, 예. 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영광이죠, 제가.
예, 예.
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즉석에서 이루어진 작은 팬미팅을 뒤로 하고
아까 만든 거네요, 그죠? 히히.
드디어 진땀 빼가며 준비한 공양 시간.
네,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머 세상에, 아니 전 이것도 모자랄 것 같은데 세상에.
땀 흘려 일한 다음에 먹는 꿀맛 같은 밥맛도 이곳에 와서 경험했답니다. 담백한 공양밥을 먹으며 잃어버렸던 입맛도 되찾았다죠.
어, 진짜 맛있다.
맛있죠?
네.
아니, 많이 건강해지신 것 같아요.
저, 그죠?
전에보다.
전에 저
예, 예. 옛날보다 훨씬 좋아지셨어요. 몇 년 전에 오셨을 때도 좋았는데, 예.
살도 많이 빠지고 날씬해졌어요.
예.
그 맨날 바깥에서 저는 음식을 못 해 먹어가지고 사 먹거든요. 근데 먹다가 또 이렇게 와서 계속 지금 밥을 이렇게 맛있게 해주시니까 그냥 저절로 남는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어제도 먹었죠.
그러니까 시간 나실 때마다 오셔갖고 이렇게 웰빙 음식을 드세요.
고맙습니다.
예.
몸도 마음도 망가질 대로 망가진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 이은하는 운명처럼 이 사찰과 인연이 닿았다고 하는데요. 대체 그녀에겐 어떤 사연이 있었던 걸까요?
누추하지만 여기가 제가 머물고 있는 보금자리입니다. 어서 오세요. 아이고, 어떡하냐 이거. <laughs> 짐이 찬데. 막 지금 너저분하게 지금 막 이거 뭐 하다 말고 해야 돼가지고 짐도 단, 단촐하죠? <laughs>
절 한켠에 자리한 그녀의 소박한 보금자리.
이거 하나 들고 그냥 다니면 돼요. 그냥 그냥 뭐 그냥 뭐 원피스도 되고 잠옷도 되고 그냥 뭐, 뭐 입고 그냥 뭐 추리닝 칫솔은 뭐, 뭐 기본이지 않겠어요? 그래서 모자, 급한 뭐 파스, <laughs> 그다음에 뭐가 있을래나? 어. 이제 산에 올라오니까 지금 여기는 추우니까 이제 패딩도 하나 그냥 있어야 돼요. 여름에도 패딩이 필요합니다. 그 뭐 지금 뭐 이거 뭐 해요. 응.
화려한 무대 의상 대신 편안한 트레이닝복들이 가방 안을 가득 채우고 있네요.
그냥 오.
그런데 소박한 살림살이와 달리 웬 약봉지들이 이리 많아요?
제가 유방암 일 점 오 기 판정받았었습니다. 그래서 수술도 잘 마쳤고 어, 방사선 치료도 다 끝났는데, 그러니까 깨끗하게 수술은 됐지만 오 년 동안은 이 약을 먹어줘야 되나 봐요. 그래서 오 년 동안 먹어야 되는 약 하나.
올해 초 유방암 선고를 받았던 이은하. 지난 사월 수술을 받은 후부터는 본격적으로 사찰에 머물며 건강을 회복했답니다. 단순한 일에 집중하면서 복잡한 마음도 내려놓으려 애를 썼죠.
독소는 졸리더라고요. 근데 얘는 그냥 계속 이렇게 뜨개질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일석오조가 돼요. 그러니까 자, 두통 없어지죠. 잡념도 없어지지. 자, 치매 예방도 되지. 또 내가 이렇게 떠가지고 주니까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거예요. 자, 끝. 이은하표 내고모. 겨울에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 자, 이렇게 해서.
그래서 목에 두르면 목을 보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다닐 때 춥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귀를 가려. 이렇게 하고 나면 또 귀마개도 돼요. 응. 어, 이렇게 해주니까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러니까 밝은 색깔이 좋은 것 같아. 어디 갔지? 어.
곰손이라고 하더니 뜨개질 실력은 수준급이네요.
이거 팔려고 이렇게 많이 마시는 거예요?
아니요, 이거 지금 이제 크리스마스 때 선물하려고 하나씩 이렇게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절보다는 집이 더 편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근데 난 집이 더 불안합니다, 요즘엔. 그래서 이제 사실 뭐 어떻게 보면 집이 편하죠. 내 집에 내 물건 다 있고 그냥 그러고 있는데 집에 있으면 왠지 혼자 있는 게 오히려 더 두려울 때가 있어요. 웬만하면 조금 틈만 나면요, 방송 있으면 이제 집에 가서도 옷 챙기고 막 이래야 되지만 안 그런 경우에는 거의 여기 와서 잠자려고 했어요. 응.
집보다 절이 더 편하다는 그녀에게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아, 안녕하셨어요.
<laughs> 네, 어서 오세요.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잘 지내셨어요?
아이고, 얼굴, 얼굴 좋아 보입니다.
네, 그래도 며칠 잤더니요, 그냥 피부도 좋아지고 좋습니다.
예, 예.
오늘 좀.
그 전에 비해서 얼굴 너무 좋아졌어요.
네.
예,
그게 또 며칠 묵고 나니까 공기 좋고 그래서 더 좋아요.
예. 어때도 좋아 보입니다.
인자한 웃음으로 이은하를 맞아주는 주지스님은 이은하에겐 인생의 은인이자 멘토 같은 분이라는데요. 사채빚에 쫓겨 오갈 데 없어진 이은하를 따뜻하게 품어준 사람이 바로 주지스님이었습니다.
또 쓰셔야 되니까는 제가 하나 또 깜짝으로, 요거는 목도리가 아니라 그냥 내고무로 해서 요즘에 요거 만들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쓰시면 괜찮으시지 않으실까 싶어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예. 그냥 감히 그냥.
어.
야, 역시 명품이야.
<laughs>
인생에서 가장 힘든 순간 손을 내밀어준 고마운 인연.
에, 맨 처음 봤을 때가 그때만 해도 아, 열심히 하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 뒤에 이제 병이 악화가 된 거죠. 진짜 뭐라 그럴까, 완전히 뭐 풍선처럼 이렇게 된 모습을 보게 된 거예요.
이만큼 풍선이야.
그 모습을 보고 제가 너무 놀랐어요. 아, 이런 모습으로도 변할 수가 있구나. 그러면서 그때 당시에 보고 너무 놀래가지고 혹시나 또 그런 모습으로서 자기로, 자기 스스로가 그런 걸로 인해서 뭔가 좀 자괴감에 빠지지 않을까. 그게 사실 제일 걱정이었습니다, 처음에.
사실 창피해서 바깥을 나가기가 싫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사람 만나는 게 정말 싫었죠. 그러니까 다 빼고, 그러니까 다 빼고 나가고 싶은데 그럴 형편은 안 되고.
맞아.
보여야 되는 상황이 없었고 뭐 병원 알리라고 그래서 알리기 시작하는데 너무 창피한 거예요. 정말 뭐 이렇게 이렇게 왜 동물원, 네. 그러니까 노래를 정말 잘해서 내가 자신 있게 불러서 이 모습이 아니라 신기하게 바라보는 그 눈길이 느껴지니까 정말 싫었죠.
지난 이천십칠 년 몰라보게 달라진 모습으로 나타나 사람들을 놀라게 했었던 이은하. 당시 이은하는 자신의 건강도 돌보지 못할 만큼 어마어마한 사채빚에 쫓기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막 쫓기고 있을 무렵이었어요. 그러니까 뭐 연 뭐, 뭐 이십오 퍼센트 이자가 되니까 이거는 뭐 감당이 도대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빚쟁이들도 찾아오고, 그다음에 뭐 이제 뭐 그 사채하시는 분들은 일단 좀 험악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욕설도 나오고 뭐 이제 뭐 문자나 뭐 이런 것 오면은 심하게들 이제 들어오다 보니까 뭐 욕도 문자도 나오고 뭐 어찌고 저쩌고 하다 보니까 제가 있는 공간에는 그냥 뭐 잠자리 공간은 있지만은 불안한 거예요. 잠 몇 시간 자는 것도.
그래서 그때 당시에 뭐 몸도 마음도 정신도 전부 다, 다 무너져 있을 때 나한테 연락이 왔기에 모든 거 다 내려놓고 다 잊어버리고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절에 와서 그냥 좀 당분간 쉬는 게 좋지 않겠냐.
인생의 막다른 골목. 사찰은 기댈 곳이 한 군데도 없었던 그녀를 아무 조건 없이 품어준 유일한 곳이었습니다. 사찰에 머물며 망가진 몸과 마음을 추스를 수 있었다는 이은하. 이제야 조금 고단했던 몸도 쉬고 마음속의 원망도 내려놓을 수 있게 됐다고 하는데요. 그 누구보다 화려한 삶을 살았기에 더욱더 받아들이기 힘들었던 나락으로 떨어진 자신의 현실. 모든 걸 내려놓기에 애쓰고 있다는 지금의 이은하는 어떤 소망을 품고 있을까요?
저희 가족 모두 건강하고 행복해졌으면 좋겠어서요. 세상에 부모님과 제 남동생, 핏줄은 저희 딱 네 식구인데 엄마 아버지는 좀 많이 안 좋으셔서 저도 그렇고 건강이 첫째인 것 같아요.
음.
건강하면 뭐든 할 수 있잖아요.
가수로 데뷔한 이후 사십 년을 넘게 가족들의 생계를 책임지는 가장으로 살아왔다는 이은하.
네.
자신을 돌볼 새도 없이 가족들을 위해 희생하며 살아왔던 지난 날들.
아유, 고맙습니다, 스님. <laughs>
가슴속에 가족에 대한 원망과 미움이 가득했던 때도 있었답니다.
하지만 여전히 자신보다는 아프신 어머니와 아버지 걱정이 우선인 그녀. 이제는 미웠던 그 마음 내려놓고 아프신 부모님의 건강만 간절히 바랄 뿐이랍니다. 며칠 후 방송이나 공연 스케줄이 있을 때를 제외하곤 절에서 머문다는 이은하가 오랜만에 속세로 내려왔습니다. 그녀가 향한 곳은 다름 아닌 병원.
안녕하세요. 종합검진하러 왔습니다. 여기다 등록하면 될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 어디 안 좋아서 여기 오시게 된 거예요?
아니요, 그거보다 여지껏 안 좋았었잖아요. 그래서 육 개월에 한 번씩 검진을 미리 해보고 하려고요. 이번에도 이제 유방암 사월 달에 수술해서 다 치료 다 끝났잖아요. 그래서 이제 한 육 개월 차 돼서 한번 전체 총 검사 한번 받으러 온 거예요. 음.
갚아도 갚아도 늘어나기만 하는 사채. 빚에 쫓겨 사느라 자신의 건강을 돌볼 새도 없었다는 이은하. 시간을 끌다 뒤늦게 병원을 찾았을 때는 약물 부작용으로 인한 쿠싱 증후군의 유방암까지 비극적인 소식만 날아들었었죠. 그래서일까요? 병원에만 오면 유독 긴장이 된다고 하는데요.
몇 년 동안 내내 병원 다니고 그래서 선생님들한테 자문받고 치료하고 그래서 난 다 고쳤다고 생각을 했거든. 그래서 아, 이제는 난 새로 태어날 거야 라고 종합검진 한번 받아보자 했더니 느닷없이 또 유방암 판정을 받은 거예요. 하, 진짜 그 뭐라 그래야 돼. 왜 나한테 이런, 나한테만 이런 일이 있는지 참 원망도 스럽고. 근데 결국은 제 몸 제 하나 제 몸 못 지킨 제 탓이더라고요.
그러나 수술보다도 더 두려웠던 것은 대중들에게 또다시 아픈 이미지로 비춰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방사선 치료를 마치자마자 철저하게 건강관리를 해 수술 한 달 만에 무대에 서는 열정을 보였었는데요. 육 개월이 지난 지금 그녀의 건강 상태는 어떨까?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시네요. 네. 아이쿠, 이게 무릎이 상태가 안 좋으신데요. 이게 지금 양쪽이 다 그런데 특히 왼쪽의 경우에는 그 연골 마모가 조금 심하셔가지고 이 위에 뼈 아래 뼈가 서로 맞부딪히고 있는 그런 상태네요.
아, 네.
오른쪽도 이 뼈의 변형이 조금 와가지고 뼈가 지금도 이 상했을 가능성이 높은데 그래도 이 경우는 수술이 필요한 단계로 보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혹시 수술 안 하고 어떻게 견딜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선생님?
어, 잘못하면 보행에 문제가 크게 나올 것 같습니다.
예?
보행하시는데 잘못하면은 네, 생길 수 있겠습니다.
어, 아, 걷는데 문제가 생긴다고요?
그래서 시기적으로
수술을 미뤘다간 보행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
빨리 고치는 건 아니에요.
보면 이제 유방암 때문에 뭐 그냥 우왕좌왕 하다 보니까는 시기를 좀 놓친 것 같습니다. 이제 방사선 치료 받고 그러다 보니까.
예, 조금 그런 느낌입니다.
오늘도 불길한 예감은 빗나가질 않았습니다. 한 고비 넘겼나 싶으면 다시 찾아오는 또 다른 고비. 수술대 위에 또다시 누워야 한다는 무거운 현실 앞에 밀려드는 건 한숨뿐인데요. 결국 그동안 용케 버텨온 마음이 무너져 버리고 맙니다.
다 내 탓인데 조금 그래도 희망이 있을 줄 알았는데 좀 어렵게 말씀하시니까 조금 속은 상해. 이렇게 갑자기 어려운 일이 자꾸 다 끝났다 생각하면 또 생기고 그러니까 아, 어떻게 되겠죠? 아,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는 것만이 지금 그녀가 할 수 있는 최선이겠죠. 다 지나갔다 싶으면 다시 찾아오는 또 다른 시련. 그래도 삶은 살아내야 하는 것이기에 닳고 닳은 무릎을 부여잡고 다시 뚜벅뚜벅 걸어갑니다. 다른 누군가를 빚에 허덕이는 자신의 삶으로 끌어들일 수 없었기에 결혼은 꿈조차 꾸지 못했던 이은하.
저 혼자 살아서 굉장히 단촐합니다. 침실.
지금까지 낸 히트곡만 수십여 곡. 무명 시절도 거의 없이 사십팔 년을 활동한 스타의 집이라기엔 소박한 공간인데요.
사실 예전에는 옷이 너무너무 많았었는데 지금은 그냥 몇 개 없어요. 제가 좀 약간 좀 글래머잖아요.
음.
좀 이렇게 뭐 맞나 모르겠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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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들어간다 들어간다. 옛날 건데 들어가네. 들어가긴 안, 안 잠겨 근데 여기가. <laughs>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완전 다 스와로브스키 이렇게 해가지고요. 블링 블링 하잖아요. 이런 거 다 한 땀 한 땀 이런 게 다 놓는 거야. 비싼 거는 제 옷 중에서는 거의 한 천만 원 정도까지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돌다가 짠 하다가 짠 하고 옷이 바뀌는 거지. 딴 옷으로. 음, 패션쇼 같은 데 가면 이렇게 하잖아요. 음, 음, 키도 커 보이고 이렇게 해서 딱 입는 거죠. 이거 뭐 세계 패션쇼 못지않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All that I have is all that you've given me. Did you never worry that I come to depend on you? Oh, you better stop. <laughs> 괜찮아요?
화려했던 전성기를 가늠케 하는 물건들.
자, 이제 제 보금자리입니다. <laughs>
이은하의 침실에도 그 시절의 추억이 남아 있습니다. 당대 최고의 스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한 시대를 풍미했던 가수 이은하.
싱가포르에서 공연했던 것 같아요. 민혜경, 여기 이미자 선생님, 남궁옥분 씨, 그다음에 아 바니걸스 언니들이구나. 그다음에 저 서 있고, 그다음에 이제
반짝이는 별들 중에서도 가수 이은하는 독보적인 존재였습니다. 허스키 보이스와 짙은 감성으로 데뷔하자마자 주목받았던 이은하. 믿을 수 없는 건 데뷔 당시 나이가 겨우 열세 살이었다는 것. 그 뒤에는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원래 아버지가 음악을 하셨었어요. 아코디언, 이미자 선생님이나 이런 선생님들 이제 연주를 하셨는데 저를 붙들고 노래를 시키시는 거예요. 제가 무슨 오정에 무슨 뭐 그 뭐니 그 저 저 득음하는 무슨 하, 창을 하는 것도 아닌데 아침마다 소리 지르러 가는 거야. 새벽 다섯 시 되면 깨워가지고는 산에 갔다 와야 학교를 가니까 그렇게 그렇게 해서 음반이 나왔던 거죠. 네.
당시만 해도 십칠 세 미만은 가수 활동을 할 수 없었던 시절, 이은하는 나이를 속이고 무대에 섰는데요.
얼결에 이제 가수 활동이 시작이 됐어요. 됐는데 나이가 들어 보여야 될 거 아니에요. 열세 살이면 안 되니까 아버지가 눈썹 붙여주고 화장하고 일부러 나이 들어 보이고. 문제는 성장 발육이 덜 됐잖아. 실타래라든지 스타킹 하나를 이제 이렇게 양말 같은 걸 이렇게 해서 하나씩 넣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부러, 왜냐면 볼륨이 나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무것도 문자니까.
나이와 외모 모든 조건을 뛰어넘어 오로지 실력 하나로 인정받았던 이은하.